SM시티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어요. 여기 보면 일로일로 컵도 보이고요. 필리핀 컵도 있고 텀블러들. 그래서 우리나라랑 조금 디자인들이 다른 것 같아요. 사람 엄청 많아요. 얘네 기준에 여기 좀 비싸지 않은가 봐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저는 SM몰 나왔고요. 이제 박물관 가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SM몰에서 박물관까지 한 6분 정도 걸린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슬슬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4시 정도 돼서 해가 조금 누그러져 가지고 걸을만은 하고요. 여기 걷는 도로도 꽤 넓게 돼 있어서 걸어가기 괜찮습니다. 돌아올 때는 학원까지 한 번에 오는 지프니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주위에 물어봐서 잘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도로도 꽤 크고 번화한 데라 가지고 저런 신호등도 잘 지키는 편이네요. 이런 데서는. 여기서 이제 꺾어주면 되는데요. 꺾어서 금방이더라고요. 그렇게 멀지 않아요. 일로일로는 치안이 괜찮아서 걸어다녀도 전혀 무섭거나 하지가 않아서 좋아요. 쭈쭈쭈. 어디 가나 많은 졸리비. 자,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뭔가 둠칫둠칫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오, 여기가 굉장히 번화한 데예요. 그럼 박물관 들어가 볼게요. 이 박물관 들어왔고요. 학생증 내미니까 100페소에 해주셨어요. 와, 일단은 시원해서 좋네요. 와우. 와우. 멋있어. 와우, 멋있어요. 작품 되게 많아. 와, 되게 멋있네. 와우.
와, 강렬하다. 와우. 한층 위로 올라와 봤어요. 와, 여긴 작품이 훨씬 크네요. 와우. 와우. 엄청난데요? 와, 규모가 대단하다. 큰 그림들이 있어가지고 훨씬 웅장해 보이네요. 이것도 작품인가 봐요. 와우. 작품이 좀 심오해요. 배 모양도. 저희가 케이타운인 것 같아요. 뭔가 이 앞에서 뭘 하고 있는데 뭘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고, 전 더워서 저 몰 안으로 들어가려고요. 여기 보면 코리아타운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등을 달아놔가지고 딱, 아, 코리아타운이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전 커피 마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목이 마를까요? 일단 더워가지고 페스티브워크 옆에 있는 몰로 들어왔어요. 피신했어요. 너무 더워. 목말라가지고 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뭘 마시면 좋을까? 마사지 샵? 갑자기 풋 마사지도 받고 싶어지네요.
커피를 마셨으니까 커피 말고 뭐 마실 만한 걸. 더워. 먹을 만한 게 없을까? 어느 쪽으로? 여기서 커피는 마셔가지고 주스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저기 주스 파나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어요. 마켓플레이스. 여기 왠지 주스 같은 거 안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휴지도 사야 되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는 차량 못 들어오게 막아놔가지고 여기서 편하게 즐길 수 있게 해놓긴 했어요. 저기 보면 삼겹살 파는 데 있는 것 같고, 한국 음식점들 좀 있는 것 같아요. 저 아직 배가 안 꺼져가지고 뭘 먹고 싶지 않고 목만 마른 상태긴 한데, 사실 여기에서 떡볶이 사 먹고 들어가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배가 안 꺼졌어요. <laughs> 들어가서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냥 둘러보기만 하고, 여기가 동갈비구나. 선생님 중에 댄시라고 저 동갈비 추천했었는데 배가 안 고파가지고 뭘 먹으면은 너무 배가 부를 것 같아서 저는 천천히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해도 질랑말랑 하니까. 네, 코리안타운이어가지고 이렇게 벽화도 한복 입은 여자 모습도 있고, 그냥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 한번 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 저는 오늘은 패스하는 걸로.